안녕하세요. 야구 좋아하는 고인물아재 야구놀자입니다. 한화와 기아, 기아와 한화 어느 팀이 꼴찌를 차지할까요? 두 팀의 맞대결은 한화의 일 승 일 무로 마무리되었고 현재 기아가 한화에 네 게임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육절못 여섯 경기는 절대 뒤집지 못한다는 야구 속설이 있는 만큼 한화의 탈꼴찌는 쉬워 보이지 않는데요. 최근 기아의 행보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각 팀이 꼴찌의 영예를 차지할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아의 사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외인 용병 브룩스의 이탈로 투수 전력이 급 약화되었죠. 선발 중 그나마 밥값하던 용병이 이탈했고 보 타카하시라는 새로운 투수가 영입됐지만 크보에서 얼마나 활약을 보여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새로 영입한 선수가 승리의 상수라고 하더라도 나머지 투수들의 성적도 그리 좋지 못합니다. 임기영이 그나마 선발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을 보이는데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일칠입니다. 이의리는 올림픽 피로가 쌓여 지친 모습이 역력하죠. 선발이 탄탄하지 못하니 결국 그 부담이 불펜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장현식, 박진태 모두 오십 이닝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상태로 언제 퍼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타자 쪽도 답답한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김선빈이 모든 공격 지표에서 기아를 혼자 이끌고 있는 상황, 또 다른 축인 최형우는 본래 파괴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홈런 개수로만 봐도 이제 마흔한 개를 쳤으니 잘 치는 타자 두 사람만큼도 담장을 못 넘기고 있는 실정이죠. 그리고 아직 한화보다 여덟 경기나 덜 치렀기 때문에 후반기 페이스가 떨어진 기아가 어떤 선택을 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많은 기아 팬들이 꼴찌는 곧 기아가 차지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화의 사정은 어떨까요? 타자 쪽에서 기아의 답답함을 언급했지만 실제 팀 타율은 현재 한화가 꼴찌입니다. 현재 노시환이 빠져있긴 하지만 일 번부터 오 번 이후 육, 칠, 팔, 구는 힘이 아무래도 쫙 빠지는 라인업으로 득점력의 빈곤이 지속되리라 생각합니다. 팀 홈런은 기아 마흔한 개, 한화 오십오 개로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한화는 적극적인 주루로 견제사, 주루사로 한 이닝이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타격과 주루 쪽은 아무래도 올해 수베로 감독이 이것저것 실험해보는 단계로 보입니다. 투수 쪽은 카펜터, 킹엄, 김민우가 있는 한화가 일견 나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득점 지원이 저조한 카펜터, 언제나 부상의 위험이 있는 킹엄과 역대급으로 많은 힘을 쏟아낸 김민우가 후반기까지 힘을 내줄지는 미지수죠. 이미 많은 이닝을 소화한 불펜들의 경우 이닝을 제한할 수 있다는 로사도 코치의 말에 따라 강재민과 같은 불펜은 시즌 막판쯤에는 등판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접전인 상황에 역전을 하거나 한 점을 지킬 수 있는 힘이 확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한화와 기아, 기아와 한화 어느 팀이 꼴찌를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각 팀 팬들마다 다양한 이유로 한화 혹은 기아의 꼴찌를 점치고 있습니다. 기아가 될지 한화가 될지 아니면 충격적으로 다른 한 팀이 차지할지 마무리까지 흥미로운 이천이십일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야구놀자였습니다.